안녕하세요, 포포링입니다. 익미님이 보내주셨습니다. 저는 중1, 중2 선배에게 찍혔어요. 제가 귀걸이를 한다는 이유만으로요. 정말 어이없죠? 저는 중2 선배들에게 돈을 뜯긴 적이 있습니다. 중2 선배 중에는 나 틴트 팔고 있는데 언니가 돈이 좀 없어. 틴트 살래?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저도 나름 반항은 해봤어요. 저렇게 틴트 살라고 물어보는 언니들도 있어서 저는 웃었지만 안 돼요 라고 칼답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욕을 엄청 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틴트를 다 샀는데 제가 돈이 넘쳐나는 것도 아니고 다 살 순 없잖아요. 중1 언니 중에는 나 안 있는 니트 있는데 살래? 라고 물어봐서 그것도 어쩔 수 없이 샀고요. 근데요, 저 이제 곧 중학교 올라가는데 어떻게 해요? 오늘도 그 언니들 만나서 그 언니들이 야, 이 땡땡년이 라고 욕먹었는데 이제 어떡하죠? 중학교 가서 왕따라도 돼야 하나요? 라고 보내주셨네요. 그 언니들이 하는 말들 다 녹음해서 신고해버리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학교에서 처벌을 받아야지 다시는 그런 못된 짓을 안 할 것 같네요. 가만히 있다가는 계속 비슷한 형태로 당하실 것 같습니다.